안녕하십니까, 오민철 원장입니다. 저희 압구정동 오상신경외과와 파주의 연세오상병원에서 저희가 시행하고 있는 치료 프로그램에 대해서 간략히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이 자세한 내용은 저희 유튜브 채널에 자율신경 총론이나 강론에 여러 내용들이 있으니까 한번 참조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여러분들이 받게 되는 치료에 대해서 이게 어떤 치료인지 어떤 의미가 있는지에 대해서만 간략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가장 많이 하고 있는 치료는 주사 치료입니다. 이 주사 치료가 어떤 의미가 있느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일단 주사 치료는 초음파를 이용해서 자율신경의 위치를 확인을 합니다. 자율신경의 두 축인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이 서로 오작동으로 인해서 자율신경 실조증 증상이 생겼을 때 여러분의 증상을 유발하는 여러분의 불편감과 관련이 있는 자율신경을 초음파를 통해서 위치를 확인하고 나서 그 자율신경 옆에 있는 근육이나 근막 같은 이 신경 옆에 구조에 국소 마취제를 주입을 하는 것입니다. 이 신경들도 간접적으로 마취가 됨으로써 쉬게 됩니다. 이 신경이 쉬고 나서 기능이 다시 돌아올 때 서로 신호 전달을 다시 하게 되는 이 리셋을 시키는 의미의 개념입니다. 이 자율신경 주사 치료는 일반 통증 클리닉에서 하는 주사와는 달리 스테로이드의 사용을 지양하고 있습니다. 이 스테로이드는 당장은 반짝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내 몸에 너무 많은 데미지를 가합니다. 특히 화학적 스트레스가 돼서 자율신경 기능을 중장기적으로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스테로이드의 사용은 가능한 피하는 게 좋습니다. 물론 일부 제한적인 경우에서는 사용할 수 있지만 전체적으로는 스테로이드를 사용하지 않고 주사 치료를 합니다. 한 두세 번 정도 하면 내 몸에 긍정적인 변화가 생기는지 뭔가 개선이 되는 느낌이 나는지를 스스로 느낄 수 있게 되는 것 같고요. 물론 좋아지는 분의 경우에 그렇습니다. 그런 분들에 한해서 주사 치료는 짧게는 5, 6회, 많게는 한 10회 내외 정도 하는 게 가장 일반적인 경우인 것 같습니다. 일단 자율신경의 문제는 목 디스크나 허리 디스크 협착증처럼 신경이 물리적인 압박에 의해서 생긴 증상이 아닙니다. 그래서 치료도 어렵고 시간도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주사 치료 한두 번 하고 증상이 좋아지지 않는다고 너무 실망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느 부위에 주사를 해야 될지는 환자분의 증상에 따라서 목이나 등이나 허리 부위가 있는데 그런 부위에 대해서는 진료를 보셔야 알 수 있기 때문에 진료를 보고 설명을 드릴 거고요.
일단 주사치료의 원리는 자율신경을 리셋시키는 개념의 신경 옆에 근육이나 근막에 국소 마취제를 주사를 한다, 초음파를 보고 주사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주사치료 외에 다양한 물리치료가 있습니다. TMS라고 하는 경두개 자기장, 그리고 호아타나 금환치료, 그리고 도수치료, 고압산소치료 이렇게 시행하고 있습니다. 먼저 TMS는 우울증이나 불안증, 공황, 그리고 브레인포그, 수면장애 등에서 많이 활용이 됩니다. 또는 두통이나 어지럼증, 이명에서도 활용이 되는데 환자분의 증상에 따라서 어떤 부위에 어떤 모드로 할지는 진료를 보고서 결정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사람에 따라서는 일반적으로 좋은 적응증이 되는 모드나 위치가 본인한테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TMS가 일반적으로 우울증에는 왼쪽 좌뇌에 자극 모드로 한다고 할지라도 나는 해보니까 안 맞다 그러면 의사와 상의를 하고서 본인에게 맞는 모드로 바꿔볼 것을 권장드립니다. 두 번째로 호아타 치료와 금환 치료가 있습니다. 저희는 주로 자율신경 실조증 증상 중에 위장관 문제가 있는 경우 또는 목 어깨가 너무 긴장이 되는 경우에 이런 호아타랑 금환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작용 메커니즘이나 원리에 대해서까지 설명드리기에는 너무 방대한 내용이기 때문에 저희 채널의 기존 영상을 한번 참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고압 산소 치료는 일반적으로는 만성 피로를 회복하기 위해서 운동선수들도 많이 쓰고 있는 치료고요. 저희도 고압 산소 치료를 하고 있는데 주로는 브레인포그나 만성 피로, 무기력 이런 분들에게서 한 30분에서 길게는 1시간 정도 산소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대기압 1기압을 기준으로 1.1부터 1.5기압까지 조절이 가능합니다. 고압 산소의 효과는 1.1기압보다는 1.5기압에서 더 좋습니다. 그런데 처음부터 1.5기압을 하기에는 귀가 아프고 힘들어서 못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시작은 1.1기압으로 하지만 치료 횟수가 거듭될수록 기압을 1.2, 3, 4, 5로 올려보는 것을 권해드리겠습니다. 이 압력이 올라갈 때 귀가 아프면 우리 비행기 타고 높은 고도로 올라갔을 때 침을 삼키면서 귀에 바람을 넣는 방법을 통해서 고압산소에 적응을 할 수 있는데요. 다만 이 무리해서 너무 높게 하면 고막에 무리가 갈 수 있기 때문에 본인이 감당할 수 있는 정도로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파주의 연세오상병원에서는 도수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이 도수치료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목이나 어깨, 허리 같은 근골격계의 척추관절 도수치료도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좀 특화해서 하고 있는 것은 자율신경실조증 환자에서 위장질환이 많습니다. 이 명치가 답답하거나 위장이 움직이지 않는 것 같은 그런 답답한 위장 질환에서 위장관을 이 도수치료사가 손을 이용해서 근골격계의 도수치료를 하듯이 하고 있는데, 압구정에서는 하고 있지는 않고요. 파주에 입원 환자들을 상대로 근골격계 도수치료와 위장관 도수치료를 별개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최근에 파주에서 자율신경 치료에 조금 더 난이도가 높은 치료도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율신경 주사 치료는 초음파를 보면서 주사 바늘을 이용해서 신경 옆에 있는 근육에 국소 마취제를 넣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자율신경 치료 중에서 이 척추나 관절의 통증을 치료할 때 쓰는 카테타를 이용한 시술 기구가 있습니다. 이 시술 기구를 이용해서 이 자율신경이 척추에서 빠져나오는, 즉 초음파 하에서 주사 바늘로 다다를 수 없는 부위에 카테타를 넣어서 약물 치료를 하는 심부에 있는 자율신경 신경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장점이 뭐냐면 이거는 주사 바늘이 아니라 플라스틱 같은 부드러운 카테타가 신경 근처로 들어가기 때문에 신경 손상의 위험은 없고요. 일반적인 주사 치료로 도달할 수 없는 부위까지 자율신경 치료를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심부 자율신경 치료, 즉 시술을 할 때 저희가 병행해서 하는 치료가 있습니다. 바로 면역 개선 치료입니다. 이 면역 개선 치료가 뭐냐면 여러분의 혈액을 채취를 해서 혈액을 원심 분리를 돌려서 혈장이랑 적혈구를 제외한 가운데 부분, 면역세포와 성장인자, 혈소판이 있는 층만 분리를 해내서 영양제, 수액을 맞듯이 이 팔로 수액 치료를 하는 그런 면역 치료를 병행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드렸던 자율신경 시술은 조금 보다 안전하고 보다 깊은 곳까지 치료하는 자율신경 치료의 개념과 혈액을 통한 면역 치료의 개념 두 가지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주사 치료보다는 조금 더 효과가 좋은, 그리고 효과가 조금 더 지속되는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하는 거고요. 중요한 것은 이런 자율신경 시술을 한다고 해서 기존의 초음파로 하는 자율신경 치료와 기타 물리치료가 필요하지 않을 정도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 자율신경 시술은 어디까지나 자율신경 실조증이 너무 심해서 내 증상이 지금 너무 힘들 때 입원을 해서 자율신경 주사 치료와 물리치료를 하기 전에 그 전 단계로 한번 고려를 해보신다 그러면 이 급한 불을 끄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다. 그래서 기존에 저희가 일반적으로 하고 있는 치료에 추가해서 하는 치료라 정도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고, 이 자율신경 시술을 하고 나서도 주사 치료와 물리치료는 기존 스케줄대로 좀 진행을 하는 게 전반적인 장기적인 예후에서 더 많은 도움이 된다는 점을 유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율신경의 기본적인 주사치료와 물리치료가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증상이 심하거나 조금 더 급성기에 내 불편감을 줄이기 위해서 척추나 관절에 하는 시술처럼 자율신경에도 심부 자율신경 치료와 면역치료를 함께하는 자율신경 시술을 받아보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어서 소개를 드립니다. 저희가 하고 있는 주사치료, 다양한 물리치료 외에도 연세오상병원에는 한방치료가 있습니다. 한의사 양홍빈 원장님께서 자율신경 증상이나 근골격계 통증에 대해서 침치료나 한약치료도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희의 특색은 이 자율신경 환자분들은 사실은 심리적인 스트레스 때문에 화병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울화병에 대해서 심리 상담이나 심리치료 그리고 명상 같은 것도 하고 있기 때문에 입원을 하시는 분들은 그런 한방치료의 도움도 받아보시면 이 양방치료 못지않게 한방의 나름의 장점도 있기 때문에 이 양한방을 조화롭게 해보시는 것도 아주 의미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런 한방치료가 모든 분들에게 다 효과적인 건 아니지만 주사 물리치료 외에도 한방치료를 경험을 해보면서 본인에게 잘 맞고 치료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이번 기간 동안만이라도 적극적으로 치료를 해보시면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압구정에는 없지만 파주에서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자가치료 방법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4층의 병실 옆에 있는 휴게실에는 여러 가지 자가치료 의료기들이 있습니다. 물론 전문적인 의료기를 넣어둔 건 아니고요. 부작용이나 위험성이 없이 할 수 있는 홈케어용으로 할 수 있는 의료기 치료기가 있습니다. 먼저 이 자기장 치료기가 있는데요. 자기장 치료기는 경두개 자기장하고는 다른 겁니다. 척추 관절의 통증을 개선시키기 위해서, 혈액순환을 개선시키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즉 일반 침대에 누워서 자기장 치료기를 틀면 본인이 받을 수 있는데 본인이 불편한 부위에 원하는 시간만큼 받아볼 수 있는 일종의 안마 의자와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요. 안마 의자는 단순히 주무르고 두드르고 문질러주는 효과만 있지만 자기장은 실제 치료 효과가 있습니다. 심지어는 골다공증 환자에서 뼈를 튼튼하게 해주는 효과도 있고 근육통증 환자분에서 근육이나 근막 그리고 혈관의 탄성도까지 올려준다는 보고도 많이 있기 때문에 자율신경 실조증이 있으면서 목이나 등, 어깨, 허리 또는 여러 척추 관절 부위가 아프신 분들은 휴게실에 있는 자기장 치료기를 이용해서 한 번 치료할 때 권장되는 시간은 한 30분 정도입니다. 또 너무 오래 하시는 것도 좋지 않기 때문에 한 30분 내외로 하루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알파파 치료기라는 게 있습니다. 이 알파파 치료기는 아직 시중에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저희와 비슷한 관심사가 있는 연세대학교 의용공학과 출신의 엔지니어 분이 만들고 계신 기계입니다.
북처럼 생긴 기계를 머리 위에 올려두면 이 기계에서 알파파가 나와서 나의 뇌에 있는 예민한 불안함, 초조함 등을 치료를 해줄 수 있는 헬스케어 의료기이기 때문에 큰 부작용 걱정이 없어서 외래에서 사용을 하다가 입원해 계시는 분들이 좀 자주 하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파주 연세오상병원 휴게실에 옮겨뒀습니다. 시중에 시판되는 치료기가 아니다 보니 한 대밖에 없어서 파주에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입원을 하신 분들은 이 알파파 치료기도 한번 자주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엔지니어 분이 권고사항으로는 너무 오랜 시간이 아닌 5분에서 10분, 길어도 한 20분 정도 이내로 알파파 치료기를 하게 된다면 좀 마음이 편안해지고 수면을 유도할 수 있는, 불안을 좀 줄여줄 수 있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저희가 외래에서 환자분들께 한번 사용을 권해보고 피드백을 받아보니 모든 환자는 아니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이 알파파 치료기가 생각보다 안정 효과가 좋은 분들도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사용해 보십시오. 큰 부작용은 거의 없기 때문에 본인에게 맞다면 이번 기간 동안에 하루에 한 두세 번 정도 사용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파주의 휴게실에는 편백나무 찜질방과 발 마사지기를 하는 것도 있는데, 저희 유튜브 채널 따라해 보세요에서 찜질방이 어떤 도움이 되는지, 발 마사지나 지압을 했을 때 내 건강에 어떤 도움이 되는지 이런 내용들이 있으니까 그것도 한번 참조하시고, 찜질방도 발 마사지도 좀 자주 해서 이번 기간 동안 병원에서 하는 주사나 물리치료 외에도 스스로 해보는 자가치료도 의미가 아주 크기 때문에 자가 관리하는 차원에서 자기장 치료기, 알파파 치료기, 찜질방, 발 마사지 등을 좀 많이 해보시면서 스스로 힐링하고 자율신경들 사이에 서로 신호 전달이나 원활한 밸런스를 맞출 수 있도록 이런 의료기나 기구를 이용해서 많은 도움을 받아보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